근검절약이 공부에 도움이 되나? 이건 뭐 여기서 다시 말할 필요는 없어요. 예. 부지런하고 절약하는 정신이 있으면은 공부는 잘 한다고 봐야 됩니다. 예. 특히 돈과 시간을 아껴 쓰는 사람, 예. 절약할 줄 아는 사람, 예. 이 사람은 시간을 아까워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사람이라면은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예. 공부와 시간은 불가분의 관계라 하는 걸 전번에 이야기 드렸습니다. 예. 시간을 아끼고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사람, 예. 이 사람은 반드시 공부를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돈을 많이 쓰는 사람, 다시 말하면은 헤프게 쓰는 사람은 항상 돈이 모자란다고 해요. 예. 그리고 시간을 아끼지 않고 다른 곳에 시간을 보내는 게으름을 피운다든지 혹은 또 뭐 어떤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시간이 없다고 해요. 예. 물론 시간이 없다고 하는 사람 중에는 부지런히 어떤 일을 열심히 해서 시간이 없는 사람도 있지요. 그러나 대부분이 보면은 예, 딴짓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거죠. 정작 자기가 할 시간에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돈도 마찬가지죠. 필요한데 투자를 하다면 또 쓰면은 되는데 딴 데 쓰다 보니까 정작 자기가 써야 할 곳에 쓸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린 시절에 돈을 잘 아끼고 잘 쓰는 사람, 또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공부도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일단은 부지런한 습관, 그리고 아껴 쓰는 습관, 이걸 한번 가져보세요. 예, 꼭 필요합니다. 이거는 인생살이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고 공부에도 큰 도움이 되는 덕목 중에 덕목입니다. 예, 근검절약, 그리고 예,